공유해드린 코드를 잠깐 같이 볼게요. 근데 오늘 그 소프트웨어로 올린 코드가 이게 다거든요. Initiate platform을 하고 그 다음에 입력값 하나를 받아서 그러면 scanf로 받죠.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렸다가 입력을 받은 다음에 그 입력을 받은 값을 계속 출력을 시키는 건데, 이거를 일 초 단위로 무한히 루프를 돌면서 계속 프린트를 찍는 거예요. 네, 오늘 하실 건 이게 답니다. 뭐 코드 리뷰라고 할 것도 없어요. 이 오십오 번째하고 육십사 번째는 자동 생성이에요. 제가 짠 게 아니고. 이 정도로 사용이 편리하다. 예, 저는 끝났는데 혹시 돌고 계신가요? 돌고 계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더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나오면은 Open Implemented Desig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열어보겠습니다. 다른 분들 기다리기 전까지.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게, 어, 요게 FPGA 칩 내부의 리소스 배치 그림이에요. 여기서 이 부분 있잖아요. 요만큼. 요게 자일링스 이 칩 내에 암 Cortex 에이 나인이 여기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 그럼 여기 요건 뭐지? 라고 보면은 저희 핀 있죠? 아이오 핀. 걔네가 여기에 배치가 되어 있던 겁니다. 디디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칩 바깥으로 핀을 통해서 external 아이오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여기에 지금 다 보이는 거예요. 요걸 누르면 이렇게 딱 보이죠. 그럼 나중에 이제 저희가 피엘도 올리게 되면은 여기에 배치되어 있는 엘유티랑 flip-flop이랑 이런 것도 쓰겠죠. 그럼 이제 그럴 때는 여기가 색깔이 딱 보일 거예요. 어디 부분에 배치가 돼 있구나, 내가 설계한 로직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내가 원하는 곳에 배치를 시킬 수도 있어요. 어, 내가 원하는 부분에다가 로직을 직접 배치시킬 수도 있습니다. 매뉴얼로. 그것도 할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요렇게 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지금 피엘을 하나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뭐 하나도 없죠. 이렇게 막 확대해서 보면은 그림이 잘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보면은 이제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들이 있어요. 여기, 여기 mux도 있고 엘유티도 있고, 이게 엘유티가 맞나? 네, 엘유티 맞네요. 여기 식스 엘유티, 네, 식스 input 엘유티가 있죠. 그래서 요렇게 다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요런 정보들. flip-flop도 있고, 하나의 씨엘비, 하나의 씨엘비가 있고 이 씨엘비 두 개가 하나의 슬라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 칩은. 칩마다 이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모든 칩이 다 요렇게 생겼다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제가 강의에서 안 다뤘던 거죠. 그래서 요런 거 보셔도 되고. 그래서 직접 나는 무조건 여기에 위치되어 있는 이 로직을 나는 무조건 써야겠다. 쓸 수 있어요. 배치해서. Constraints 파일을 통해서 여기 슬라이스 여기 좌표 안에 있는 요 이걸 나는 무조건 꼭 쓸 거야. 요거를 네이밍을 해가지고 배치를 시킬 수가 있는데 그렇게까지 안 하죠. 그러면은 예, 너무 힘들어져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여기 엑스 제로, 와이, 와이 투, 엑스 원, 와이 투, 그 다음에 뭐 밑에 또 있죠. 엑스 원, 와이 원. 요게 이 단위를 clock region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 clock region. 이 같은 clock region 내에 모듈이 배치가 되면 routing 될 확률이, 그러니까 routing 돼서 타이밍이 개선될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clock region 사이에 routing을 해야 된다 그러면 거기서 delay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최대한 내가 설계한 모듈이 같은 clock region 내에 있으면 되겠다. 그럼 실제로 이 clock region을 통해 가지고 이 해당 아이피를 여기다 배치해라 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거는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clock region 단위로 배치를 많이 한다. 매뉴얼하게 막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하진 않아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요런 그림도 봤습니다. 이제 뭔가 시간이 남으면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bitstream이 나왔으니까 이 bitstream을 가지고 Vitis 넘어가야 되는데 이 Vitis 상에서 하드웨어 플랫폼 파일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export hardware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많아요. 기능이 진짜 많아요. 그 중에서 진짜 딱 필수적인 것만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export에서 export hardware 누르시면은 export hardware platform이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next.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아웃풋을 뭘로 할 거냐. 근데 include bitstream을 선택을 합니다. 이 Vitis에서 실행할 때 어, bitstream을 먼저 로딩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를 동작시키는데 그 bitstream 파일을 이 플랫폼 파일이랑 같이 넣어놓겠다는 거예요. 플랫폼 파일 안에다가. 그래서 걔를 넣어놔, 넣어놔야지 이제 Vitis에서 저희가 실행할 때 그 bitstream을 여기 칩에다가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로 선택을 하셔라.
그래서 다음. 그럼 이제 뭐 아까 엑스에스에이가 자일링스 플랫폼 파일의 확장자명이었죠. 그래서 이름을 정하면 되는데 그냥 수정하기 귀찮으니까 이대로 하겠습니다. Next, Finish. 네. 별로 여러분이 손 탄 게 별로 없어요. 네. 그냥 다 자동. 네. 첫날이니까. 첫날이니까 자동 해야죠. 네. 이렇게 하면은 export hardware가 됐어요. 예. 됐는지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아까 어 지금 여기서 하고 있죠. 여기 XSA 파일이 나왔죠. 네, 생성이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Vitis로 넘어갑니다. Tools 누르면은 여기에 Launch Vitis 아이디라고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기능이 너무 많은데 이걸 잘 숨, 이렇게 막 숨겨져 놨어, 이걸 또. 그래서 이렇게 실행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 install 하신 데다가 요거를 눌러도 되고, 직접 실행을 누르냐 아니면 여기서 누르냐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여기서 보이니까 이걸 실행한 거고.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뭔가 나오는데 이거를 어디다가 만들 거냐면, 아, 제가 잘못 만들었네. 이게 유아트가 하드웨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소프트웨어라고 해야 되는데 요렇게 suffix로 소프트웨어를 붙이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만들게요. 이 상태에서 launch. 네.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Vitis 화면이 뜹니다. 이렇게 딱. 그럼 여기서 File, New, Application Project를 하셔도 되고, 여기 그냥 Create Application Project 누르셔도 돼요. 요걸 누를게요. 지금 밑에 보면 Create Platform Project도 있는데 이미 저희가 플랫폼을 앞에서 만들고 왔죠. 그래서 밑에 건 안 해도 되고 바로 위에 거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세서가 있고 플랫폼 프로젝트가 있는데 여기에 엑스에스에이를 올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앱을 개발해서 방금 보여드린 이 소프트웨어를 여기다 올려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Next 누르고 근데 여기 보시면 Select Platform from Repository, 이게 어 아까 알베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플랫폼이 이미 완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플랫폼을 어, 이렇게 만들지 않고 만들어져 있는 플랫폼을 써요. 그런데 이제 이 플랫폼 내에 어, shell이라는 부분이 있고 custom logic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shell은 이미 자일링스가 완성을 시켜 놓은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그 플랫폼을 가지고 있으면 이 custom logic 부분에다가 저희가 설계한 이 하드웨어 아이피를 이 PCI 슬롯을 통해서 전송해서 이 resource를 다 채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 방법은 이렇게 유아트를 연결해서 bit stream을 올리고 혹은 어떤 플래시 영역에다가 이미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켜가지고 그 플래시 롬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와서 세팅을 하는 뭐 그런 방법이 이제 옛날에 전통적인 방법인데, 이 최신의 방법, 최신? 이렇게 카드가 나온 지가 오 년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카드의 개념이 생기면서 이미 플랫폼은 완성되어 있는 게 있고 그 플랫폼의 shell 부분에는 피씨아이랑 꽂는 순간 이미 연결이 다 되어 있어서 이 카드 자체가 살아있어요. 얘는 이제 전원을 켜도 카드가 죽어 있잖아요. 죽어 있다? 예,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걔는 이미 그냥 PCI 슬롯에 꽂혀 있고 전원을 키면은 어, 이미 다 살아있어요. 그 상태에서 그 custom logic이란 영역에다가 저희의 그 합성한 LUT resource 못 쓰고 interconnect 어떻게 되고 그 정보를 PCI 인터페이스 통해서 그 shell이 끌어와서 여기다가 write custom logic 부분에 write를 쫙 해주면은 바로 동작을 해요. 그래서 요 그 bit stream changing하는 시간이, 그러니까 그 플래시에 올리는 과정이 굉장히 긴데 이게 인터페이스 자체가 느린 통신이어가지고. 근데 이 PCI PCI 통해서 이 하드웨어를 올리는 요거는 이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대략 한 오 초 정도면 올라가요. 그러니까 오 초 정도면 새로운 binary를 계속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다. 요게 보고 생각이 나서. 그래서 원래 이게 방금 제가 말한 방법으로 동작하는 에프피지에이들은 요게 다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 요게 다 설치를 해야 돼요, 직접. 근데 저희는 앞에서 요걸 만들었죠. 그럼 이제 요거를 로딩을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UART 여기 보이시죠, 얘만. 얘를 열기. 그러면은 플랫폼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예, 그대로 next 누르고 이제 application project name을 할 건데 예, 뭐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next.
여기 보면은 operating system부터 시작해서 다 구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올라가 있는 ARM 프로세서가 삼십이 비트 기반인가 봐요. 그래서 아키텍처는 삼십이 비트. Operating system도 FreeRTOS를 올릴 수가 있는데 이걸 제가 써본 적은 없고 이 standalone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게 bare metal 방식이라고 불러요. 그냥 완전 단순한 펌웨어 기반의 프로그램인 거죠. 아까 연구실에 오전에 잠깐 가봤었는데 거기에 아트메가 일이팔 책이 있더라고요. 그 코딩 스타일이 요거랑 똑같다. 그래서 next. 그러면은 이제 뭐, 뭐 할 거냐 나오는데 오늘 저희 Hello World 하기로 했으니까 Hello World 선택해주세요. Finish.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고 이 디자인 일 underbar wrapper가 하드웨어 플랫폼에서 끌어온 거고 얘가 저희가 만든 어플리케이션의 프로젝트인 거죠. 그래서 그 하드웨어 플랫폼을 Vitis 상에서 로딩하면 Vitis가 무슨 짓을 해주냐면 이 비에스피라고 이 Board Support Package인데 이게 드라이버예요, 드라이버. 이 드라이버를 자동 생성해줘요. 보시면은 저도 지금 막 보고 있는데 보시면은 아, 얘가 clock이 육백육십육 점 육육육 메가헤르츠에서 동작을 하는구나. Operating clock이 뭐 요런 정보들을 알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디디알에 그러니까 결국에 디디알을 움직이려면은 어, 에이엑스아이 포 Lite slave를 통해서 움직일 건데 요거에 대한 base address 같은 것도 여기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 플랫폼 파일을 읽어 들여가지고 드라이버 코드를 자동으로 작성해준다. 그래서 저희는 어플리케이션만 짜면 돼요. Hello World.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실행해 볼게요. 이거를 어, 실행하기 전에 이제 Uart를 저희가 사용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피씨상에 유에스비로 연결이 되고 이 serial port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터미널을 먼저 띄워보겠습니다. 여기 돋보기 있어요. 돋보기 누르면은 여기에 터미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터미널이 종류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 저는 여기 Vitis serial terminal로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우측 하단에 Vitis Serial Terminal이라고 나오고 여기서 COM port랑 연결을 해야 되는데 플러스를 누르고 포트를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이 포트 번호가 다 달라요. PC 환경마다 다 다르니까 제어판으로 이렇게 검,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고 장치 관리자를 봐야 되는데 장치 관리자가 이건가? 장치 관리자. 네, 여기 장치 관리자까지 여시면 돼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장치 관리자 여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포트라고 있습니다. 포트. 포트를 확장해서 열어보면 USB serial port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요게 우리가 선택해야 될 COM port의 번호인 겁니다. 여기. 이게 피씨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전원을 킨 상태에서만 보여요. 전원을 끄면은 사라져요. 전원을 켜야 돼. 전원을 켜고 그럼 일단 빨간불이 들어온 상태죠. 아무것도 안 올라왔으니까. 그 상태에서 아, 십 번이다. 저는 십 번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들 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플러스를 눌러서 저는 십 번이었죠. 그리고 baud rate는 예, 십일만 오천이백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기본 세팅 그대로 냅두시고 COM port 십 선택하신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이 됐다라고 문장이 나와요. 근데 이게 어, COM port 십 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serial port 말고 다른 거를 해도 connected라고 나와요. 그래서 아, 이게 connected가 됐다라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됐, 됐는지 안 됐는지는 실행을 해봐야 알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하라는 대로만 따라오시면은 잘 되실 거다. 이 상태에서 여기 왼쪽 여기 보이시죠? 앱에서 build project라고 있어요. 일단 build부터 해야 돼요. 일단 binary가 없어요. 지금 실행 파일이 없으니까 build 눌러서 여기 실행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튼 이렇게 하면 binary가 나왔어요. 이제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게 어, bitstream 하드웨어에 올릴 거죠. Bitstream 통해서 하드웨어 플랫폼 올리고 순서가 그 다음에 올라가 하드웨어 플랫폼에 있는 Zynq의 PS 영역의 소프트웨어를 올릴 건데 그게 이거죠. Binary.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누르고 여기 Run as라고 있습니다. 여기 launch hardware 얘를 눌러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bitstream을 여기다 프로그래밍을 하고 그 다음에 실행한 거예요. 소프트웨어. 보시면 지금 코드에서는 그냥 hello world successfully ran hardware world application 아, JTAG 하셔야 돼요. 아, 이 얘기를 안 했구나. JTAG. 예, JTAG 바꿔요. 지금 저희가 제이택을 통해서 bitstream을 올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이택으로 옮겨야 되는데 이게 동영상에 있는데 이게 일 장에 아마 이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제이택을 옮겨놔라 미리. 그래서 JTAG 올려요. 여기 보시면 뭐 JTAG, 큐에스피아이, 뭐 에스디 이게 있는데 이게 부팅을 뭘로 할 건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부팅. 그러니까 결국에 전원이 들어와서 이 칩이 부팅을 해야지만 동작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여기서 큐에스피아이가 그 Quad 에스피아이 약어인데 이 플래시 메모리가 있어요. 이 플래시 메모리가 그 큐에스피아이 인터페이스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전원을 키면은 그냥 이 동작만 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제이택을 통해서 이 bitstream을 썼잖아요. 근데 이게 또 휘발성이에요. 휘발성. 그래서 이 전원을 껐다가 다시 키면은 없어요, 얘는. 근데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켰을 때도 이 bitstream을 계속 사용하고 싶어요. 그럴 때 이 큐에스피아이로 옮기고, 아, 일단 JTAG 상태에서 여기에 플래시 롬이 있는데 거기다가 bitstream을 올리고 그 다음에 전원을 끈 다음에 큐에스피아이 옮겨서 전원을 키면은 이제 계속 얘는 이 작업만 하는 거야. 근데 올리, 그 올리는 방법은 유튜브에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되고요. 여튼 제이택으로 해라. 그 다음에 에스디도 있어요. 에스디 옆에. 에스디 보면 여기 에스디 카드 있습니다. 여기 에스디 카드. 예, 여기 요거, 이거, 요거는 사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안 다룰 건데. 이제 에스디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에스디 카드로 부팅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에스디 카드를 뭐 하냐면 이제 리눅스 오에스를 올릴 수 있다 그러잖아요. 이제 이 자일링스에서 PetaLinux라는 걸 제공을 해주는데 이 PetaLinux의 오에스를 요 에스디 카드에다 올려놓고 이 점퍼를 에스디 카드로 해놓은 다음에 전원을 키면 에스디 카드에 있던 오에스 그 정보가 다 읽어와서 부팅을 해요. 리눅스로 부팅할 때 이 에스디 카드를 주로 씁니다. 이야기가 더 됐고 이제 끝났어요. 지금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나오나요? 다, 다 나오셨죠? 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printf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printf가 이제 이거 한 거죠. 이거. 어, 이 암에서 유아트로 내보낸 거잖아요, 지금. 이제 읽어 드릴 때는 뭘로 하냐? 당연히 scanf로 하면 되죠. 그래서 제가 드린 코드를 복사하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그냥 복사하고 붙여 넣어요. 그러면 여기 scanf도 있죠. 이 상태에서 다시 빌드를 또 해볼게요.
뭐 sleep 함수, 예, 뭐 warning 나오는데 이게 잘 동작합니다. 이거 다시 run as 하면은 relaunch 할 거냐고 물어보고 오케이 누르면은 device 찾을 수가 없다고 나오는데 일단 껐다 다시 켤게요. 근데 이거 끄면은 여기 serial terminal 다시 연결해줘야 돼요. 껐다 키면은 <laughs> 플러스 누르고 다시 connect 된 상태에서 run as. 저는 실행을 했는데 이게 scanf에 지금 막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scanf니까 여기다 입력을 아까 십 넣었죠. 십을 치고 엔터. 그러면은 일 초마다 printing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끝났고요. 예, 주말 잘 보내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예.